상상해 보십시오. 당신이 아침에 눈을 뜨는 순간부터 밤에 눈을 감는 순간까지 누군가 당신의 모든 행동을 채점하고 있다면 얼마나 탈진했는지, 얼마나 친절했는지, 얼마나 성공적으로 보이는지, 생긴 것까지 그 채점표는 매일 밤 공개되고 모든 사람이 볼 수 있습니다. 말도 안 되는 소리라고요? 하지만 우리는 이미 그렇게 살고 있습니다. 스마트폰을 열 때마다 타인의 시선을 의식하고 회의실에서 발언할 때마다 남의 평가를 계산하고 주말에 친구를 만날 때조차 무의식적으로 비교합니다. 우리는 스스로 채점표를 만들었고 스스로 그 안에 갇혔습니다. 130년 전 독일의 철학자 프리드리히 니체는 이 보이지 않는 감옥의 정체를 간파했습니다. 그는 그것을 군중 본능이라 불렀고 그 감옥에서 빠져나오지 못하는 인간을 노예라고 불렀습니다. 오늘 밤 니체의 서슬 퍼런 빛으로 당신을 가둔 그 보이지 않는 창살을 비춰보겠습니다. 우리가 타인의 시선을 의식하는 것은 단순한 심리적 습관이 아닙니다. 그것은 수만 년 전 사바나 초원에서 살아남기 위해 새겨진 생존 본능입니다. 진화심리학에 따르면 고대 수렵 채집 사회에서 무리로부터의 배제는 곧 죽음을 의미했습니다. 포식자의 위협, 식량 확보의 어려움, 번식 기회의 상실. 무리에서 벗어난 개체는 살아남을 수 없었습니다. 그래서 우리의 뇌는 타인의 시선을 의식하는 것을 생존을 위한 가장 강력한 본능으로 새겨 넣었습니다. 사회적 안전 이론에 따르면 인간의 뇌와 면역 체계는 사회적 연결이 끊어지는 신호를 생명에 대한 직접적인 위협으로 간주합니다. 문제는 현대 사회에서 이 본능이 진화적 불일치를 일으킨다는 것입니다. SNS 게시물에 좋아요가 적게 달리는 것은 생물학적 생존에 전혀 위협이 되지 않습니다.
그러나 우리의 원시적인 뇌는 이것을 심각한 생존 위기로 오인합니다. 코르티솔이라는 스트레스 호르몬이 과다 분비되고 염증성 사이토카인 수치가 올라갑니다. 타인의 인정을 받지 못할 때 우리 몸은 실제로 아프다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3050 세대에게 이 문제는 왜 특히 심각할까요? 이들은 부모 부양과 자녀 양육이라는 이중의 책임 사이에 끼인 샌드위치 세대입니다. 직장에서는 성과를 증명해야 하는 관리자, 가정에서는 모든 것을 책임져야 하는 돌봄 제공자. 그러나 역설적이게도 이 수많은 역할 속에서 정작 사라지는 것은 자기 자신입니다. 많은 3050 세대가 사회적으로 성공이라고 불리는 위치에 도달하지만 그 순간 깊은 허무감을 경험합니다. 그들의 목표가 자신의 내면적 욕망에서 비롯된 것이 아니라 부모나 사회, 즉 타인이 주입한 욕망이었음을 깨닫기 때문입니다. 내 인생은 과연 나의 것인가? 이 물음이 떠오를 때 이미 구축해 놓은 사회적 지위를 잃을까 두려워 다시 타인의 시선 속으로 도피합니다. 이것이 바로 승인 욕구라는 감옥의 실체입니다. 페스팅거의 사회 비교 이론에 따르면 인간은 타인과의 비교를 통해 자신의 가치를 평가하려 합니다. SNS는 이러한 비교를 무한대로 확장시킵니다. 연봉, 아파트 평수, 자녀의 성적. 사회가 정해준 성공의 기준으로 스스로를 끊임없이 채찍질하며 이것이 번아웃과 우울증의 직접적인 원인이 됩니다. 그렇다면 타인의 시선 앞에서 우리는 얼마나 쉽게 무너질까요? 1951년 심리학자 솔로몬 애쉬는 인류 역사상 가장 충격적인 실험 중 하나를 수행했습니다. 실험은 간단했습니다. 한 방에 8명의 사람이 앉아 있습니다. 한 장의 카드에 3개의 선분이 그려져 있고 길이가 같은 것을 고르면 됩니다. 눈으로 보면 답은 비교할 수 없을 만큼 명백합니다. 하지만 함정이 있었습니다. 방 안에 8명 중 7명은 미리 짜여져 있는 배우였습니다. 그들은 의도적으로 답을 틀립니다. 진짜 피험자는 단 한 명.
마지막에 답하는 사람입니다. 결과는 충격적이었습니다. 실험 참가자의 75%가 적어도 한 번은 다수의 잘못된 답에 동조했습니다. 눈으로 보면 분명한 답을 다수의 압력 앞에서 포기한 것입니다. 실험 후 인터뷰에서 피험자들은 이렇게 말했습니다. 답이 틀린 것을 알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혼자만 다른 말을 하는 것이 두려웠습니다. 이 실험이 보여주는 것은 단순한 동조 압력이 아닙니다. 우리는 진실을 알면서도 군중에게 버림받는 것이 두려워 자발적으로 거짓말을 선택한다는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니체가 130년 전에 간파한 군중 본능의 정체입니다. 니체에게 군중은 단순히 다수의 사람을 의미하지 않았습니다. 그것은 자신의 가치를 스스로 창조하지 못하고 집단의 가치 기준에 기생하여 안정을 찾는 존재 양식을 의미합니다. 군중은 예외적인 것, 강한 것, 다른 것을 본능적으로 두려워하며 모든 것을 평균화하고 평준화하려 합니다. 뾰족하게 살지 마라, 중간만 가라는 조언이 익숙하시지 않습니까? 그것이 바로 군중 본능의 목소리입니다. 그리고 니체는 이 군중 본능 속에 숨은 더 위험한 것을 발견했습니다. 그는 그것을 노예 도덕이라 불렀습니다. 니체는 도덕의 계보를 추적하며 우리에게 불편한 질문을 던집니다. 선한 사람이라는 배지를 달고 살아가는 당신, 그 선함의 정체는 무엇입니까? 혼자만의 고독한 정직함입니까? 아니면 타인에게 버림받을까 봐 선택한 순응입니까? 니체는 노예 도덕의 핵심을 이렇게 폭로합니다. 그것은 자신의 약함을 선함으로, 상대의 강함을 악함으로 규정하는 자기 기만이라고. 나는 성공하지 못했지만 도덕적으로 깨끗하다라거나 부자들은 모두 부도덕하다는 식의 심리. 이것은 자신이 갖지 못한 힘과 성취에 대한 질투를 도덕적 우월감으로 위장하는 르상티망, 원한의 감정입니다.
오늘날 인터넷 커뮤니티나 SNS 댓글창은 이러한 르상티망의 배설구입니다. 타인의 성취를 비난하고 깎아내림으로써 자신의 비참함을 위로받으려는 행위. 니체는 이것을 반응하는 인간의 특징으로 보았습니다. 주인은 자신의 욕망에 따라 즉각적으로 행동하지만 노예는 타인의 행동에 대해 반응하고 그 반응을 마음속에 쌓아두며 원한을 키웁니다. 그렇다면 니체는 이 감옥에서 어떻게 빠져나오라고 말할까요? 첫 번째 처방은 거리의 파토스입니다. 군중으로부터 물리적, 심리적 거리를 확보하라는 것입니다. 니체에게 고독은 사회적 고립이 아니라 자기 자신과 대면하는 신성한 시간이었습니다. 그는 말했습니다. 시장에서 멀어질 때 위대한 모든 것이 일어난다. 두 번째 처방은 자기 극복과 가치 창조입니다. 주인 도덕의 핵심은 외부에서 주어진 가치를 거부하고 자신의 생명력을 고양시키는 가치를 스스로 입법하는 것입니다. 니체는 명령합니다. 너는 너 자신의 가치를 창조하는 자가 되어야 한다. 사회가 정해준 성공의 기준인 연봉, 아파트 평수, 자녀의 성적 등을 폐기하고 자신이 진정으로 긍정할 수 있는 삶의 척도를 세우라는 것입니다. 세 번째이자 가장 강력한 처방, 아모르 파티, 운명에 대한 사랑입니다. 니체는 우리에게 묻습니다. 내가 지금 살고 있는 이 삶을 고통과 권태와 아주 사소한 것까지 포함하여 무한히 반복해서 살아야 한다면 너는 그 운명을 사랑할 수 있는가? 타인의 인정에 목매는 삶, 남의 눈치만 보며 산 삶은 결코 다시 살고 싶은 삶이 될 수 없습니다. 아모르 파티는 체념이 아닙니다. 고난조차 이것이 삶인가? 좋다. 다시 한번 외치며 맞이하는 전사의 태도입니다. 그러나 니체의 불꽃 같은 철학만으로는 우리의 일상은 타버릴 수 있습니다. 그래서 동양에서 하나의 보완제를 가져오겠습니다. 장자의 빈 배 우화입니다. 장자는 묻습니다.
배를 타고 강을 건너는데 빈 배가 떠내려와 부딪히면 아무리 성급한 사람이라도 화를 내지 않을 것이라고. 그러나 그 배에 사람이 타고 있다면 소리쳐 비키라고 할 것이고 듣지 못하면 욕을 퍼부을 것이라고. 왜 앞의 상황에서는 화내지 않고 뒤의 상황에서는 왜 화를 낼까요? 앞에 배는 비어 있고 뒤에 배는 채워져 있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타인의 시선에 상처받는 이유는 내 안에 자아라는 사람이 꽉 차 있기 때문입니다. 나를 무시했다, 나를 인정해주지 않았다는 생각은 비대한 자아에서 비롯됩니다. 장자는 묻습니다. 내가 스스로를 비울 수 있다면 누가 너를 해칠 수 있겠는가? 니체의 철학이 자아를 강화하고 산을 오르는 불의 길이라면 장자의 철학은 자아를 비우고 강물에 떠가는 물의 길입니다. 이 두 철학은 상반되어 보이지만 타인의 시선으로부터의 해방이라는 지점에서는 놀랍도록 일치합니다. 니체는 우리가 현실과 맞서 싸울 에너지를 제공하고 장자는 그 싸움 속에서도 내면의 평화를 잃지 않을 지혜를 제공합니다. 오늘 밤 당신에게 하나의 실천법을 남기겠습니다. 다음번 누군가의 말이나 행동에 상처받을 때 즉각적으로 반응하지 마십시오. 멈춰서서 조용히 이렇게 되뇌십시오. 저것은 빈 배다. 그 사람의 행동이 나를 향한 공격이 아니라 그저 그 사람의 삶의 흐름에서 나온 우발적인 사건임을 상기하십시오. 내 배를 비우면 부딪혀도 소리가 나지 않습니다. 타인의 인정은 달콤한 독입니다. 그것을 마실수록 갈증은 심해지고 자아는 타인의 욕망에 종속되어 말라비틀어질 것입니다. 이제 그 잔을 깨뜨리십시오. 군중의 따뜻한 악취 대신 고독의 청량한 공기를 선택하십시오. 노예의 안락한 굴종 대신 주인의 고단한 자유를 선택하십시오. 당신이 타인의 시선에서 해방되는 순간 비로소 당신의 삶은 당신의 것이 됩니다. 시끄러운 세상 속에서 가장 고요하게 나를 지키는 법. 다음 영상 퇴계의 경의 지혜, 새벽 1시의 서재에서 당신을 기다리겠습니다. 오늘 밤도 평온하시길.